랄라랄라 랄라랄라. 어제 숙제 때문인가 오늘은 왠지 기분이 좋아. 얘들아, 나 오늘은 하나도 우울하지 않아. 신나게 놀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등교 시간 다 됐는데. 어? 옆반도 아무도 안 왔어. 오늘 쉬는 날도 아닌데 개교 기념일인가? 주임쌤이다. 쌤!
어? 반지!
쌤! 학교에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된 거죠?
반지, 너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일찍이라뇨. 지금 등교 시간 지났잖아요.
금반지, 잘 들어. 등교 시간엔 지각하는 게 원칙이다. 내일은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꼭 늦잠 자고 오도록.
네?
아유, 꼭 저렇게 말 안 듣는 애들이 있어요.
아니, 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지각이 원칙이라니. 안 되겠다. 냠냠이랑 eunsim이한테 똑똑해봐야지. eunsim, namnam, 지금 어디? 빨리 와. 학교가 좀 이상해.
왜? 나 거의 다 왔는데.
나도 교실 앞. 얘들아, 왜 이제 왔냐? 나 혼자 얼마나. 으아, 니들 뭐야? 머리랑 옷이랑.
얘들아, 안녕. 야.
누구야?
Good morning, 반지.
자, 모범생 울자까지. 다들 왜 그래? 학교에 이러고 오면 어떡해?
뭐가? 학교는 원래 최대한 개성답게 오는 게 원칙이잖아.
그래, 반지 너야말로 왜 이렇게 평범하게 하고 왔어? 창의력 떨어지게.
니들 어제까진 이러지 않았잖아.
안 그러긴, 어제도 우리 이러고 사진 찍었잖아.
헐, 말도 안 돼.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쌤, 저 어제 내주신 숙제 열심히 해왔어요.
그게 뭐야? 그런 걸 왜 해?
뭐니? <laughs> 왜? 내가 숙제해왔다니까 그렇게 놀랐죠?
그게 아닙니다. 뭔가 착각한 듯한데 우리 학교엔 숙제가 없습니다. 숙제는 절대 금지입니다.
에?
그러니까 다신 숙제 같은 거 해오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헐, 숙제 금지! 대박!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인터넷 언어의 이해입니다.
에? 우리가 맨날 인터넷 언어 쓴다고 걱정하시던 곱단 쌤이?
자, 이 낱말의 뜻이 뭘까요? 너무 어려우십니까?
뭐였지? 저요.
네, eunsim이.
모쏠은 모태솔로의 준말이고 문상은 문화상품권의 준말입니다.
잘했어요. 정답입니다. 근데 금사빠의 뜻을 아는 사람은 없습니까?
말도 안 돼. 저렇게 쉬운 걸 아무도 모른다고?
금방 사탕을 빨아먹는 사람 아닐까요?
헐.
우등생 울자도 모르시다니 역시 문제가 너무 어려웠나 봅니다.
저요! 금사빠는 금세 사랑에 빠지는 사람의 준말입니다.
대박!
헐, 소름! 어떻게 저렇게 어려운 걸!
내가 졌어.
반지 학생 정말 대단합니다. 그럼 이건 어때요? 갑툭튀?
갑자기 툭 튀어나오다.
버카충!
버스카드 충전.
광클!
미친 듯이 클릭.
너절!
너나 잘았어요.
솔까말!
솔직히 까놓고 말했어. 야.